나가려고 하니까 엄마가, 어머니가 전화를 하고, 이제 소변 마렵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앉혀드렸는데, 이제 기다렸다가 나가려고 하니까 이제 또 형이 딱 오구나. 딱 문 열어놓고 나가니까. 그 농협도 씨제이 쪽이야. 정보보호서약서 쪽. 그 날씨랑 연관돼갖고 지금 계속 농협 쪽에 가고 있는데, 농협도 정보보호서약서 쪽이라고. 원래 농협도 안 갈라고 했었는데, 아까 영암마트 거기도 안 갈라고 했는데, 하지 말자 하는 거 하게 만든다. 마음으로 정해놓고 하지 말자고 하게 만들고. 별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데 지금 벌써.